믿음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의 뜻을 섬기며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루가 삶의 열매로 넘쳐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생애가 그렇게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은혜로운 삶의 열매들이 많이 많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까지 아르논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에 이르기까지라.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벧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옥은 그 땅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바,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아멘. 아, 우리가 지난 이제 여호수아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대가 이제 북, 북쪽 어, 가나안 지역을 다 정복하는 그 일을 만료한 후에 정복된 이 가나안 땅의 전체 범위가 한번 요약되고 이제 십이 장에서 다시 한번 이제 이스라엘이 정복하게 되었던 가나안 땅의 경계, 가나안 땅의 땅들이 어떠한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이제 정복된 땅들의 아, 아, 어, 그 경계와 이 점령된 이 성읍들의 목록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는 이스라엘이 이 요단 동편 땅에서 죽인 왕들이 어, 아모리의 어, 시혼과 바산의 옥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되면서 그 땅을 어, 모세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라는 그 역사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특별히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 첫 번째는 이 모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 우리가 오늘 읽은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이 이러하니라 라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이라라는 것은 여러분 이 요단 동편을 가리키는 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세가 점령하여서 르우벤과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들에게 배분했던 땅의 부분입니다. 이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라는 내용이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마지막 육 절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특히 여기서 여러분 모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다라는 말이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진정한 여호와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랬기에 모세는 여러분 죽음 직전까지도 이렇게 자신의 소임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과제들을 수행하는 일에 끝까지 열정을 불태웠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 모세도 한때 어, 혈기충천했던 적이 있었고 그래서 그 지도력이 어, 더 높았던 그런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었겠지만 그러나 그 어떤 혈기나 아니면 그 기세에 그것으로 사역을 했던 것이 아니라 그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역을 감당했는데 특별히 그가 이제 백이십 세를 향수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분명한 것은 육신의 한계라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이고 그도 분명히 노쇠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노쇠하여야 된다라는 그 육신의 운명 앞에서도 어, 특별히 어, 모세가 육신의 기력으로 그가 사역을 감당했던 것이 아니라 어, 또한 그가 뭐, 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럴, 어떨지 모르겠지만 망령들지도 않았고 예, 그리고 어, 분별력도 여전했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지도력이 흔들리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그 지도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하나님 안에서 그는 분명히 이스라엘을 이끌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백이십 세의 나이에도 백성들을 지휘하면서 요단 저편 해돋는 쪽의 땅들을 요단 동편의 땅을 평정하고 배분하기까지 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죠. 죽을 때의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은 흐리지 아니하였고 그의 기력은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육신의 노쇠함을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또 하나 물론 모든 사람에게 이것이 백 퍼센트 적용될 수 있다라고 또한 육신의 한계를 생각한다라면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 것이다라고 또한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명에 끝까지 붙들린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여러분이 모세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함께 우리가 살아오면서 이미 소천하셨거나 또 이미 아직도 어, 생존해 계시면서 열심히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아, 이 말씀이 결코 그런 말씀이 아니구나, 옳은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백 세가 넘었는데도 우리 한 번씩 보면은 어, 새벽 기도도 여전히 하루도 거르지 않으시고 새벽 세네 시가 되면 어김없이 일어나셔서 보면은 어, 예배를 준비하고 그렇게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지금도 이렇게 노동을 하시거나 이렇게 소일을 하시면서 어, 정말 그리스도의 덕을 세워가는 그런 믿음의 어른들의 모습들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평가이자 오늘 우리가 모두 선망하며 늘 기도, 늘 위하여 기도해야 될 인생의 마지막 모습이 아닐 수가 없다. 우리는 이 모습을 두고 기도는 많이 합니다. 하나님, 나도 모세처럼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이유가, 그 기도의 이유가 무엇이어야 되는가? 하나님, 내가 그냥 그렇게 노년까지도 내가 그냥 어 그냥 건강하게 그냥 그렇게 어, 내 삶을 잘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내가 끝까지 내가 놓지 않고 내가 항상 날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그렇게 내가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모세처럼 내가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 나에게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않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되어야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인생의 그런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꿈꾸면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는 것이 뭐냐면, 이 모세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원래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요단 동편을 정복하게 됐던 계기를 우리가 한번 이제 또한 돌아봤으면 좋겠는데, 어, 원래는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게 그들의 땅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의 부탁을 어떻게 했습니까? 거절했습니다.
거절했고 이스라엘은 할 수 없이 그들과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서 승리했고 예상에 없던 요단 동편의 이 기름진 땅과 견고한 성읍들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에 그리고 가나안 족속들은 여러분 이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이 승리를 발판을 삼아서 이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음을 또한 우리는 역사를 통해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 예상치 못했던 고난이 우리에게 뭐가 되기도 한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무의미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그 안에서 우리는 날마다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혹여 우리 삶 가운데 가로막는 어려운 일들을 지금 만나고 있다면, 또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 곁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이 참 평탄대로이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살아가다 보면 우리 삶을 가로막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장애물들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지녀야 될 것인가? 바로 우리 모세의 생애를 통해서, 그리고 또 모세의 그 마지막을 통해서, 그리고 그 모세가 마지막까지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요단 동편 땅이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분배되는 그런 역사까지 이어지게 되었음을. 그래서 또한 그 세 지파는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 정복 전쟁의 최선봉에 서서 끝까지 또한 그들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또 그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쓰임받는 믿음의 지도자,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그 역사가 하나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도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의 한 귀퉁이를, 아니 어, 한 장면을 정말 내가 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채워갈 수 있는 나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주도하에 요단강 동쪽 땅이 정복되어서 르우벤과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분배되었습니다. 모세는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말을 들었으나 마지막까지 사명에 충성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지명해서 그를 준비시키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아름답게 그렇게 승계했습니다.
그에게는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 더 중요했고, 그래서 그는 끝까지 사명에 붙들렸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끝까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는, 어, 심지어는 생각지도 못했던 장애물까지도 은혜로 바꾸시고 기업으로 바꾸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모세를 사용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믿음의 섬김을 다하고 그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기도로 나아갈 수 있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실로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는 어떠한 역경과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지 않았고 마귀의 궤계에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으로 자신을 가득 채웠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기로 충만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그랬기에 백십 세의 고령에도 백성들을 지휘하며 요단 동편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그 땅을 다 배분하는 그 사명을 그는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흐트러짐 없이 살다가 주님 곁으로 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모세처럼 그 모세의 인생의 말년을 우리가 배우고 그런 마지막을 하나님 안에서 맞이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까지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렇게 인생의 마지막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신동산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며 무엇보다도 사명에 꼭 붙들려서 흔들림 없이 꼿꼿하게 하나님 아버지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그래서 후세대들에게도 믿음의 덕을 세울 수 있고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신동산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 이 아침에도 변함없이 간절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나날이 우리가 쉬지 않고 새벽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 새벽 제단이 부흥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새벽 기도의 어, 터전 위에, 그 바탕 위에, 반석 위에 우리 교회가 그 기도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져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특별히 일천 비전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기억하며 간절히 주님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요단 동편 땅의 정복 역사, 하나님 아버지, 요단 동편 땅의 경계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하였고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여호와의 종 모세의 순종이 함께하였음을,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의 지도자의 순종, 그 하나님 아버지 그 모습 가운데 헌신 가운데 이스라엘이 함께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가운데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허락하셨음을 우리가 말씀으로 확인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모세처럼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아버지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그 기력이 쇠하지 않는 가운데 끝까지 사명에 붙들리는 사명 감당하는, 그렇게 끝까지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곁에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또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과정들이 하나님 아버지 모세와 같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복을, 모세의 삶을 본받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또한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요단 동편 땅의 정복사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아모리 왕 시혼과 그 바산 왕 옥의 하나님 아버지 그 교만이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아버지 순간 장애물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 장애물조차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바꿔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운 땅들을, 그 귀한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옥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하나님 기업을 나누어 주셨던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그 땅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또 그로 말미암아 그 은혜에 감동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 정복 전쟁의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선봉에 서서 하나님 아버지 그 전쟁을 수행했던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땅들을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요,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요, 아바아버지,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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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에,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에 우리를 이끄시며 우리를 마침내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이 어려운 순간 어려운 날이라 할지라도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어려운 날들을 만나게 된다 할지라도 어려운 순간들을 맞이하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바로 그 어려움의 순간 어려움의 날들도 마침내는 은혜로 바꾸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누리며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업으로 받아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더욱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하나님 아버지 들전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 새벽 제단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하는, 기도가 필요한 이들이 하나님 이 주의 전으로 몰려와서 함께 하나님 기도로 나아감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 기도응답의 역사, 기도부흥의 역사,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천국 부흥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기를 쉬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놓지 않을 수 있도록, 더욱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역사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